이번 시간엔 사업소득자 등록의 기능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프 삼 번 검색입니다. 사업소득자 등록에 등록된 사업소득자를 검색하는 기능입니다. 에프 삼 번 검색을 누르면 사업소득자 코드 도움 창이 뜨면서 여기서 원하시는 사업소득자 검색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코드 또는 소득자명, 소득구분명으로도 검색이 가능하십니다. 공통적인 기능으로는 컨트롤 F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에프 사 번 복사입니다. 먼저 복사를 원할 사업소득자에게 커서 또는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위에 상단에 에프 사 번 복사를 눌러주시게 되면 복사할 소득자가 자동 반영이 됩니다. 여기서 복사받을 소득자 코드를 입력을 하고 어, 만약에 주민번호까지 똑같게 입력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주민번호나 소득구분도 똑같이 입력을 하고 복사를 하게 되면, 네, 여기 지금 김사업이랑 소득구분이 중복이 되었다고, 주민번호와 소득구분이 중복이 되었다고 이제 그걸 바꾸고 소득구분이나 주민번호를 바꾸고, 어, 이제 다시 복사를 하라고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셔서 이제 복사를 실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민번호를 수정을 하고 복사를 하게 되면 이렇게 한 명의 사업소득자를 복사하였습니다 라고 뜨면서 네, 복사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에프 육 번 주민번호 오류만 보기입니다. 어, 만약에 주민번호 오류가 난 사업소득자만 보고 싶으시다고 하시면 에프 육 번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주민등록 오류 데이터만 조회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시 전체 사업소득자 데이터를 보시고 싶으시다고 하시면 위에 상단에 에프 육을 다시 한번 눌러주시게 되면 전체 사원 데이터를 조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에프 칠 번 추가 공제입니다. 이 추가 공제는 연말정산 적용이 일 번 여로 되어 있는 소득자가 이제 부양가족을 입력을 했을 때 그 부양가족을 주민번호 기준으로 추가 공제를 자동 표시하는, 어, 일괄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추가 공제를 눌러주시게 되면 연말정산 적용에 여로 입력된 소득자와 부양가족의 주민번호 기준으로 추가 공제를 자동 표시하겠냐 물어보면서 이제 일괄 변경을 하시겠습니까? 한 다음에 예를 눌러주시게 되면 지금 제가 여기 보시게 되면 원래 이 김기수라는 소득자의 직계 존속이 경로에 표시가 안 되어 있었는데 경로에 자동 표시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어, 주민번호 기준으로 어, 나이를 측정을 해서 이제 경로 추가 공제를 반영을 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에프 팔 번 부양가족 불러오기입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연말정산 적용값이 여로 되어 있고 만약에 전년도에 어, 부양가족 데이터를 입력한 게 있다고 하면 그 전년도 데이터를 불러오는 기능이고, 만약에 기입력이 되어 있는 부양가족은 모두 삭제가 되기 때문에 불러오실 때 그 점 유의하셔서 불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눌러주시게 되면 기존에 박사업 하나만 있었던 게 배우자가 추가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컨트롤 에프 십이 엑셀 자료 불러오기입니다. 엑셀로도 사업소득자를 업로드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사업소득자가, 어, 회사에 많다고 하시면, 어, 이제 일일이 입력을 하시는 것보다 엑셀로 일괄적으로 한 번에 입력을 하셔서 업로드 하시는 게 훨씬 수월할, 수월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어, 먼저 엑셀 서식을 다운받으신 다음에 엑셀 자료 업로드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저는 미리 하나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사 번에, 어, 사업소득자 코드가 이미 있다고 나오기 때문에 이 사 번 거를 삭제를 하고 다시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 명의 사업소득자를 등록을 하였습니다 라고 뜨면서 네, 등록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아까처럼 오류가 나면 그 오류 데이터를, 어, 조회가 되고, 그다음에 오류가 왜 났는지 이제 그 사유까지 나오기 때문에, 어, 그 오류 사유를 잘 확인을 하셔서 해결을 하신 다음에 엑셀 자료 업로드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사업소득자 등록의, 어, 상단 기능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